미국에서 네, 역대급 퍼주기 하고 아무런 성과도 없이 빈손으로 돌아온 이재명이 장동혁 대표에게 영수회담을 제안했다고 합니다. 뭔가 자기는 야당과 협치한다, 야당과 만난다라는 그런 쇼를 하는 것 같은데 이거 뭐 피할 이유가 없습니다. 장동혁 대표가 만나서 이재명 면전에서 하고 싶은 말 다 하면 됩니다. 그냥 재판 다시 받으시라. 대통령부터 재판을 받아가지고 우리나라 법이 공정하다는 거 보여줘야 우리도 야당으로서 협조하겠다. 그 한마디 하고 오면 됩니다. 이거는 뭐 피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음. 지금 그만큼 빈손으로 돌아온 한미회담 결과 등등에 대해서 이재명이 급하다는 겁니다. 음. 만년필까지 뺏기고 왔다라는 <laughs> 댓글도 있는데, 여러분 삼천오백억 달러 우리가 투자하기로 한 거, 천억 달러 물품 구매하기로 한 거에 더해서 이번에 추가로 천오백억 달러 이백조를 더 주고 왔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아직까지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협정 행정명령에 사인을 안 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십오 퍼센트 하기로 했는데 아직 계속 이십오 퍼센트가 적용 중이에요. 현대기아가 막대한 관세를 매달 내고 있어요. 일본은 계속 쪼르고 쫄라서 그 행정명령 서명 받았거든요. 행정명령 서명이 발표돼야 관세 협상 결과대로 십오 퍼센트가 적용되는 거예요. 아직까지 그 페이퍼를 못 받았다니까요, 우리가. 구두로만 합의하고 그 와중에 막 몇백 조를 다 퍼주고. 아, 사인 받으러 오라고, 사인 받아오라고. 펜만 뺏길 게 아니라 그 펜으로 사인 받으라고 행정명령에. 그러니까 빈손으로 오니까 급하게 국면 전환하려고 야당 대표에게 영수회담 제안한 건데 장동혁 대표가 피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가서 할 말 다 하고 오면 됩니다. 재판 받으라는 말만 하면 됩니다. 재판 받으셔도 국정 충분히 할 수 있다. 내가 판사 출신이라 잘 안다. 어? 그 재판 어차피 변호사들이 준비하는 건데 재판 잘 받으시고 그래야 우리가 국정에 협조하겠다. 그 말만 하고 와도 게임 끝입니다. 네. 최지희님, 오십사 년 살면서 처음으로 책임당원 신청했어요. 아, 잘하셨습니다. 그 정봉인 같은 분들은 한 딸인지 신딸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기는 장예찬과 함께하는 닫힌 방송입니다. 네. 그 어디서 분풀이 하신지는 모르겠지만 한 딸이든 신딸이든 정신 차리시고요. 네. 정신 못 차리시겠으면 굳이 들어와서 댓글 다는 수고를 안 하셔도 됩니다. 저희가 일일이 또 깔끔하게 차단해 드릴게요. 네. 저희 피디님이 그런 거 잘해요.
근데 뭐 이해는 해요. 한 딸들도 이제 한동훈 망했고, 신딸들도 신혜식 망했고, 그 뭐 부들부들거리는 거 이해는 합니다. 다만 여기는 닫힌 방송입니다. 네, 유튜브 세계 유일의 네, 진행자 말 안 들으면 다 나가라고 하는 닫힌 방송입니다. 네. 어, 영부인 단일화님도 다음 달에 책임당원 된다고요? 그럼 다음 전대에는 이 재밌는 투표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번에 못해서 너무 아쉬웠죠. 네. 그 신딸인 분들이 한 딸만큼 비슷하게 들어오는데 뭐 사실은 이 양면이잖아요. 그림자, 데칼코마니기 때문에 이해는 해요. 네. 이재명이 하고 온 거 메뉴판에 사인 받고 온 거다. 네, 바람소리님 회원가입 감사하고요. 멸콩TV 회원도 많이 가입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클로비님도 슈퍼챗 감사합니다. 네. 그 제가 휴가 갔다 온 기념으로 이제 전당대회도 끝났으니까 비하인드 스토리 하나 말씀드릴까요? 멸콩티비에서 살짝 살짝 힌트는 드렸었거든요. 그, 그 힌트를 듣고 어디서 막, 어, 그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음, 글이 몇 군데 올라왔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누구한테 듣긴 했는데, 장동혁 대표가요, 뭐 대규모 캠프를 꾸리지 않았어요. 본인 의원실 보좌관들과 극소수의 실무진들로 이 전국 선거를 치러낸 거거든요. 그러니까 조직과 구도, 정치공학을 모두 다 이겨낸 거예요. 근데 그 과정에서 아, 안철수 조경태 표 받으려면 나도 김문수 후보처럼 약간 유화적인 메시지를 낼까 하는 인간적인 고민이 있었겠지만, 아, 나 그럴 바엔 그냥 안 하고 말지 뭐 뚝심을 지킨 그 장동혁 대표의 정치적 결단이 가장 큰 무기지만 숨은 비밀이 있습니다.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어요. 저와 함께 윤석열 대통령님을 만드는 대선 캠프 초창기부터 합류했던 젊은 대통령실 행정관 출신의 두 명이 장동혁 캠프에서 핵심 실무를 봤어요. 한 사람은 그 송파병의 당협위원장을 했던 김성용 전 행정관인데요. 김성용 전 행정관은 대선에서 일정 팀장을 했었고 대통령실에서는 청년 담당 총책임을 맡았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께서 구속 취소되어서 돌아오시는 날 대통령실 직원들을 대신해서 대통령님을 차 앞에서 네, 마중 나온 그 젊은 행정관입니다. 그 사람이 이번에 장동혁 캠프에서 일정을 총괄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은 강호승 전 행정관인데요. 이 친구는 제 후배예요. 제가 청년본부장 할 때 저를 도와서 청년본부 부본부장을 했었고요. 이번 대선에서는 청년본부 본부장을 했고, 윤석열 대통령님 모시고 용산 대통령실에서 청년팀 행정관으로 근무했던 강호승 전 행정관이 장동혁 후보의 수행실장을 맡았어요. 그래서 그 전한길 선생님이 주최한 팔 일오 광복 기념 콘서트에 저도 갔었잖아요. 그때 그 강호승 전 행정관도 수행실장으로 장동혁 대표랑 같이 와 있더라고요. 인사도 하고 했는데 바로 이들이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 당선을 이끌어냈던 그 대선 캠프의 젊은 실무진들, 그리고 그 공과 능력을 인정받아 대통령실에서 마지막까지 충성을 다하면서 근무했던 그 삼십 대, 사십 대 젊은 행정관 둘이 초기부터 장동혁 캠프에서 실무를 책임졌습니다. 그러니까 캠프가 크고 말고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일을 해본 사람이 있느냐, 대선을 치러본 사람들, 대선을 승리로 이끌고 대통령실이라는 대한민국 정치권 최고 엘리트 기관에서 일해본 사람들, 그중에 젊은 삼십 대 하나, 사십 대 하나가 딱 붙으니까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사람을 장동혁 대표가 기용해서 쓴 거예요. 국민의힘의 많은 정치인들이 윤석열 대통령 가까이서 모셨던 사람들을 막 거리두기하고 멀리 하려고 하고 할 때 장동혁 대표가 그 김송용 전 행정관, 강호승 전 행정관 손 내밀고 같이 일한 거예요. 어때요, 여러분? 다른 데선 들을 수 없는 재밌는, 여기서 처음 듣는 비하인드 스토리 아닙니까? 그리고 그 두 명의 대통령실 행정관들이 저랑 워낙 친한 뭐 십 년도 넘은 제 선배이자 후배, 선배 한 명, 후배 한 명인데 그들도 보통이 아니거든요. 윤석열 대통령을 모셨기 때문에 그냥 아무한테나 고개 숙이고 도와주고 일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처음에는 장동혁 후보 이제 같이 캠프하자 제안받고 만나서 이 사람들이 엄청 따졌대요. 그때 장예찬 공천 왜 잘랐냐? 잘못했던 거 아니냐? 그랬더니 장동혁 대표가 그때 그거 너무 잘못된 결정이었다라고 인정하고 반성했다는 데서 첫 번째 놀람. 그리고 어, 다 공개할 수 없지만 한동훈 욕을 그렇게 하더라 해서 두 번째 놀람. 그 이야기 딱 두 개 듣고 저는 아, 이 사람 되겠다. 됐다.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시겠지만 제가 멸콩티비에서 전당대회 아주 초창기에 장동혁 후보 지지율이 낮았을 때부터 제 개인적인 관계나 사심 다 내려놓고 장동혁 칭찬만 일주일 내내 한 적이 있죠. 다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들이 있었던 겁니다.
아우, 선거 이기고 이런 비하인드 스토리들 네, 막 이야기하니까 저도 속이 다 시원하고, 그리고 어, 김민수 최고위원이 최고위 첫 일성으로 한동훈 단계 조사 반드시 진행한다. 그리고 패널로서 당 욕만 하는 사람들 정리하겠다라고 말한 거. 하, 막 진짜 너무 속 시원하잖아요. 근데 일본에서 막 화요일날 너무 기분이 좋아서 아 내가 막 오늘 잔치국수 먹으면서 여러분과 함께 방송하고 싶은데 네, 비행기가 오늘이라서 <laughs> 설레는 마음으로 지금 공항 도착하자마자 그 짐 다 들고 저 택시 타고 지금 달려온 겁니다. 네. 근데 진짜 이번에 장동혁 대표도 새로 바뀐 뉴미디어 환경, 유튜버들의 힘이 컸다고 말한 것처럼 이제는 조중동이나 티비조선 채널에이가 당대표 정하는 시대가 아니에요. 조중동과 채널에이, 티비조선이 장동혁만은 막으려고 얼마나 노력했습니까? 근데 안 되잖아요. 뒤집어 버리잖아요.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근데 이걸 또 유튜브 탓을 한다? 그게 진짜 웃긴 게, 여러분 역사상 국민의힘의 지도부 중에서 자기 따라다니는 유튜버들한테, 기자들한테만 줄 수 있는 취재 허가증 준 지도부가 누군지 아세요? 대표가 누군지 아세요? 바로 한동훈입니다. 이건 뉴스원 기사로도 박제되어 있어요. 기자 출입증을, 언론인 출입증을 지 따라다니는 한 딸 유튜버한테 최초로 그냥 당 대표실에서 준 게 한동훈이에요. 그래놓고 뭐 유튜브가 문제고 뭐 유튜브 영향력이 문제다? 유튜브 관리 제일 목숨 걸고 하는 사람이 한동훈이에요. 어벤져스, 뭐 성재준, 언더 칠십삼도 한동훈이 직접 관리하잖아요. 직접 소통하고, 직접 텔레그램 해주고, 한 번씩 밥도 사주고 하면서. 지가 하는 유튜브 관리는 좋은 유튜브 관리고, 다른 유튜버들이 장동혁 미는 거는 뭐 다 극우 유튜버입니까? 유튜버들 문제인 겁니까? 내로남불도 가지가지 해야지. 그 정도 내로남불이면 거의 민주당이랑 똑같아. 그러니까 민주당 가서 정치하는 게 서로 속 편한 일일 텐데 왜 여기 남아가지고. 뉴스원에 있잖아요. 기자에는 당 대표실이 보수 유튜버한테 출입증 줬다. 저거 한 달 유튜버들한테 준 거예요. 기자들이 빡쳐가지고 오죽하면 저런 기사를 쓴 거예요. 전당대회에서 우리의 목소리, 우리가 똘똘 뭉쳤을 때 대표도 만들고 최고위원도 만들 수 있다는 걸 증명했으면 그 다음은 서울시장, 부산시장 우리가 뽑아야죠. 우리 당 후보들. 국회의원 공천 우리가 해야죠. 그 엄한 놈들이 밀실에서 한가발 비례대표 사천 아무 자료가 없잖아요. 그거를 주도한 게 유일준 지금 당무감사위원장이에요. 한동훈 시킨 대로 다 하는. 아무 자료 안 남기고 비례대표 공천한 거 이거 형사고발감이에요. 이거는. 누가 해야 된다? 우리가 공천해야 된다. 이게 무슨 뜻이냐? 공천권을 당원들에게 돌려놔라. 당원 투표로 국회의원 후보 정하자. 니들 맘대로 전략 공천하고 밀실에서 공천하지 말고 비례대표 순번도 당원들이 투표해서 정하면 돼요. 후보들 쫙 나열해놓고 당원 투표해가지고 이긴 사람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주면 돼요. 이거 실제로 민주당이 했어요. 민주당이 하는 걸 우리는 왜 못합니까? 그리고 제가 공부했던 네덜란드에서는 개방형 비례명부제라고 해서 아예 당원과 국민들이 비례대표 당선권을 뽑습니다. 직접. 이건 굉장히 선진적인 선거제도예요. 왜 비례대표 공천 소수가 밀실에서 사천하는 겁니까? 예? 지금 주진우 의원실에서 보좌관 하고 있는 국무총리실에서 골프 접대받아서 강등당한 사람을 어거지로 비례대표 당선권에 밀어놓고 욕먹으니까 빠뜨리고 이런 대도 않은 짓거리를 왜 합니까? 당원들이 뽑고 국민들이 뽑으면 되지. 비례대표 일 번 누군지 이 번 누군지. 김예지 같은 게 도대체 하는 게 뭐가 있다고 특검 나가가지고 조경태랑 같이 동지들 팔아먹는 거 말고는 뉴스에 보이지도 않는데 그거를 두 번 줘요, 비례를? 우리 당원과 국민들이 비례대표 공천했으면 그따위로 했겠어요? 공익제보자 조명현 같은 사람 면접에서 모욕 주고 잘랐다는데 우리가 투표했으면 조명현이 비례대표 일 번이지 이 번이거나. 그렇게 바꾸자는 거예요. 그렇게. 그럼 누가 딴지 걸 거야? 당대표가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당원들이 하겠다는 건데. 여러분 여기서 만족하면 안 되고 당원가입 더 하세요. 빨리빨리 하세요. 이번에 전당대회 얼마나 재밌어요. 얼마나 보람 있어. 아직도 안 한 분들 빨리 하세요. 제가 아까 방법 알려드렸잖아. 그래서 우리의 힘을 모아서 우리의 목소리를 키워서 우리가 서울시장도 공천하고 우리가 부산시장도 공천하고 우리가 국회의원도 우리가 다 공천한다. 당원들이 다 후보 낸다. 그런 정당 만들어야 돼요. 그게 선진적인 정당 민주주의예요. 어, 지금 장동혁 호를 공격하는 언론사들의 이간질이 시작됐다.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벌써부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그 헤럴드 경제에서 오늘 장동혁 대표 발언을 왜곡해서 윤어게인은 망상일 뿐이다 라는 제목의 기사를 냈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네.
근데 그게 놀랍게도 장동혁 대표가 한 말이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장동혁 대표는 무슨 말을 했냐면 정청래가 뭐 이거 내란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냐 저떻게 생각하냐 헛소리를 막 페이스북으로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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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장동혁 대표가 정청래의 망상에 대해서 내가 일일이 응대하지 않겠다.
네.
피곤했는데 정청래 헛소리한 덕분에 내가 웃었다.
네.
이렇게 말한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교묘하게 왜곡해서 마치 장동혁 대표가 대표 되자마자 뭐 자기 지지해준 당원들을 쏙 버린 것처럼 왜곡하는 기사를 냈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아, 그러니까.
그리고 더 중요한 포인트, 그 왜곡 기사를 가지고 배신의 한수 따라다니는 신혜식 떨거지들이 장동혁이 배신했다, 뭐 당대표가 되더니 당원들 버렸다라고 막 가짜뉴스에 기반한 유튜브를 또 막 찍더라고요.
네. 네.
여러분, 이런 작전에, 이런 이간질에 흔들리면 안 된다.
그러니까 얘네 특기가 뭐냐면 가짜뉴스를 한번 터트리고 그걸 발-, 발판으로 이 차 가짜뉴스를 막 퍼뜨리면서 기정사실해버리는 거예요. 나중에 아니라 그러면 끝이지 뭐.
근데 지금 원래 좌파 네, 유튜버들이 이런 가짜뉴스로 작전을 하고 이간질을 펼치는데 이제는 어떻게 된 게 신혜식 따라다니던 그 떨거지들이 보수 유튜브라고 표방하면서 취임한 지 이제 이틀 된 장동혁 대표를 막 몰아붙이고 공격하는지, 그게 진짜 세상이 진짜 어떻게 되는 건가.
네. 네. <laughs> 아. 그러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리고 오늘 신의 질투님의 댓글 저 이름을 보니까 생각난 건데요. 오늘도 쉬어갈 수 없죠. 배신의 한수, 또 다른 배신들이 우리 윤석열 정부에서 열심히 일한 사람들의 목줄을 조여가고 있고 지 혼자 살겠다고 배신하는 강도가 점점 더 심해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 짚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제 신혜식이 또 경찰에 출석했어요.
맞아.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체포 저지에 대통령실이 개입했다고 주장하면서 지금 증거가 사라지고 있으니까 하루빨리 대통령실의 행정관과 석동현 변호사 등을 수사하라고 요구했대요. 이제는 대통령실 행정관과 대통령 변호인단을 팔아먹은 것도 모자라서 증거 사라지고 있으니까 빨리 쟤들 잡아가세요, 쟤들 빨리 수사하세요라고 촉구를 했다는 거예요. 경찰에서 신혜식이. 이걸 보고도 신혜식이 뭔가 다른 뜻이 있고 우파끼리 싸우지 말고 같은 보수다라고 말하는 분들은 이 닫힌 방송 멸콩TV 여러분은 보지 마세요. 여러분은 볼 자격이 없어. 이것만 봐도 한동훈 조경태를 도려내야 되는 것처럼 보수 스피커 바닥에서는 신혜식과 배신의 한수 떨거지들을 도려내지 않으면 우리 그냥 이 바닥 전체가 다 멸망한다는 게 드러나지 않습니까? 이게 제가 없는 말 지어내겠습니까? 다 기사에 나오는 거예요.
아, 기사에 다 났어요, 진짜.
실제로 한 말들이고.
그러니까 배신이라는 게 처음 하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배신을 하면 다 이렇게 됩니다. 사실. 그리고 또 그 배신자의 디엔에이가 있는 거지 이거는.
음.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 배신하면 그 미안해서라도 그냥 숨어서 그럴 텐데 더, 더, 더 배신을 하잖아. 이게 배신자의 디엔에이가 있는 거고 그런 겁니다.
신혜식이 또 무슨 말을 했느냐?
윤석열 대통령실의 행정관들이 대통령 체포반대 집회에 직접 참석했다.
그러니까.
지가 이걸 막 나불나불 불었대. 이게 경향신문의 단독 기사로 나왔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대통령을 마지막까지 지켰던 충성스러운 행정관들이 그 당시에 대통령 지키겠다고 우리가 뭐 신혜식 보고 야 네가 지켜라 했습니까? 지가 자기가 대통령을 지키겠다 공수처 가만 안 둔다 하면서 파티처럼 막 춤추고 집회 연담 만들고 해가지고 언론 보도로는 몇억 이상, 혹자는 십억 이상으로 추측하는 거액을 지가 다 빨아가 놓고 후원 받아놓고 돈은 돈대로 다 벌고 통장 까라니까 겁먹고 통장에 통짜도 이야기 못하면서 그거 행정관들이 현장 둘러보러 나올 수도 있죠.
그러니까 그쵸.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거를 그대로 갖다 바쳐가지고 대통령실 행정관들 지금 팔아넘기는 거예요. 이게 다른 언론도 아니고 경향신문에 단독으로 나와요.
하, 진짜. 그러니까 어쨌든 자기 돈, 자기 돈벌이 겸해서 그렇게 가놓고 지키는 마음, 난 지키는 마음보다 돈벌이가 더 컸다고 생각합니다. 음. 거기 편성해가지고. 근데 지금 이렇게 정말 인간의 추한 민낯을 그냥 끝까지 보여주는데 왜 이렇게 보수에 이런, 이런 사람들이 많을까?
그러니까 자꾸 이런 사람들한테 속아 넘어가서 계속 후원금 주고 구독해주고 봐주니까 이런 사기꾼들이 보수에 기생해서 우리 순수한 애국 시민들 지지자들의 마음을 지금 허탈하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그만큼 있잖아. 예. 네. 맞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좌파 애들이 배신을 잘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 좌파들은 배신하면 응징을 하거든. 근데 우리는 그런 면에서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신혜식부터 시작해서 한동훈 뭐 이렇게 차례로 그냥 응징을 열심히 해서 다시는 우리 쪽에서 배신 못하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신혜식이 팔아넘긴 삼십 대 행정관, 대통령님 마지막까지 대통령실에서 근무했던 이 행정관이 장동혁 당대표 후보 캠프의 수행실장이었거든요.
네.
그리고 대통령님 구속 취소 때 마중 나왔던 이 김성용 행정관이 장동혁 캠프의 일정 팀장이었고, 그래서, 그래서 그런가 신혜식과 그 졸개들이, 배신의 한수 무리들이 어제부터 오늘 갑자기 장동혁을 막 까고 있어요.
아.
유튜브에서. 자기들은 김문수 밀었거든. 근데 안 되니까 네, 자기들 영향력이 별거 아니다라는 게 드러나니까 어제 오늘 신혜식뿐만 아니라 신혜식 그 떨거지들 있죠.
음.
배신의 한수 계보들. 그 사람들이 다 장동혁을 욕하고 있어요. 이제 윤석열 대통령님 팔아먹은 걸로도 모자라서 이제 막 출범한 장동혁 대표까지 신혜식과 그 일당들이 흔들고 있어요. 이게 어떻게 보수예요? 이런 꼬라지를 보고서도 장예찬 이제 그만해라, 멸콩TV 그만해라 말하는 분들, 여러분 같은 분들 때문에 이 사기꾼이 활개치고 다니는 거예요.
맞습니다. 예, 아직까지도, 아직까지도 신딸이고 싶은 분들은 그냥 계속 신딸로 사셔, 사시고.
한 딸과 신딸이 이제 뭐가 다릅니까? 뭐가 다른지를 모르겠어요. 이제 정말 이런 모든 팩트들이 다 드러났는데, 여러분 대통령 지키겠다고 신혜식이 그렇게 난리치고 마이크 잡고 얼마나 후원금 많이 받았는지 몰라요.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통장 까라니까 못 가잖아요. 회계사랑 같이 검증해보자고 하니까 모든 거 걸고. 근데 정작 자기는 아무것도 안 했고 대통령실 행정관들이 반대 집회 나왔다 이런 거를 경찰한테 갖다 바치고 핸드폰 다 직접 먼저 제출하고 하고, 이게 사기지 뭐가 사기입니까? 이게 배신이지 뭐가 배신입니까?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도 돈을 지키겠다는 거야. 사실은 돈을 지키기 위해서 저렇게 팔아먹는 거예요. 뭐 딴 게 있겠습니까?
그리고 특검과 경찰이 신혜식을 이제 어떻게 이용하느냐. 신혜식 핸드폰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구속한 판사를 타격하라라는 메시지가 나왔대요.
네.
근데 이걸 누가 보냈는지는 모른대. 이거는 아마도 그냥 울분에 찬 어떤 이름 없는 시민이 보냈을 수 있겠죠.
네.
근데 폰을 지가 먼저 이미 제출해서 다 털려놓으니까 이런 과격한, 마치 뭔가 윤석열 정부 차원에서 이런 과격한 걸 도모했던 것처럼 좌파들이 좋아하는 프레임이 지금 짜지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용이 되는 거라고요.
맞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때 말도 안 되는 소스들로 뭐 일곱 시간 동안 뭐 주사 아줌마니 뭐 미래를 즐겼니 뭐니 나중에 다 가짜였잖아.
그쵸.
그 소스가 이제 신혜식 핸드폰에서 나오게 된 거예요. 이게 특검 입장에서는 황금폰이야, 황금폰. 그러면 보낸 사람은 누군지도 모르는데 그냥 메시지 있는 거 가지고 온갖 자극적인 가짜뉴스 프레임이 막막 나오는 거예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그 미친 특검이 신혜식 덕분에 더 날개를 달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기에 대해서 진짜 저는 유감이고, 그러니까 아 그리고 참고로 이재명 이제 미국에서 돌아오고 나서 이 장동혁 대표를 불렀잖아요.
네.
왜 부른지 아십니까? 제가 이제 거기에 대해서 생각해봤는데, 어, 저는 참신하게 얘기하자면 미국에서 이제 얻어맞고 와서 혹시 뭐 장동혁 대표한테 화풀이 하려 그러는 거 그런 의도가 있다면 어, 포기하십시오.
네.
작살납니다.
오늘 장동혁 대표 호락호락하지 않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제 말이 그 말입니다.
형식과 의제가 중요하다. 네, 그러면서 한미회담 망한 거 같이 덤텅이 쓰자는 시도에 말려 들어가지 않겠다라고 딱 보여주고 있는데, 그런 장동혁 대표를 어제 오늘 배신의 한수 일당 등이 다 공격하고 있어요.
그래서 쪽, 쪽수로 하지 마. 일 대일로 하자. 네. 네. 맞습니다. 네.
그 일당들 유튜브 보세요. 거의 다 빠짐없이. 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팔아서 수억 땡긴 이 신혜식 일당이 지금 동지들, 대통령실 행정관, 변호인들 빨리 조사하라고 난리치면서 이제는 장동혁까지 공격해. 이거를 그냥 두고 보라고? 저희는 멸콩티비는 그러지 않을 겁니다. 최후의 그 순간까지 배신의 한수 특집 일 년이고 이 년이고 계속해요. 잊을만 하면 뉴스 나오면 보고 어? 오늘 또 배신했네? 또 조지는 거예요, 우리는.
삼십 년 후에 유튜브라는 게 없어진 뒤에도 신혜식을 깔 겁니다, 저는.
우리 멸콩TV 함께하는 좋은 기업들 여러분이 좀 많이 응원해주세요. 이 장시원 원 플러스 원으로 지금 멸콩TV 구독자분들에게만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우리 현대인들 탄수화물, 단백질, 뭐 지방 이런 거 너무 많이 먹어서 대장에 독소가 쌓이고 내장 점막에 이 독소가 혈액으로 흘러서 온몸의 기능을 저하시키고 배변 활동에도 지장을 준다고 하네요. 이 장시원은 차전자피 순도 구십 퍼센트 이상인 최고급 원료이고 변비에서 다이어트, 콜레스테롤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출시기념 원 플러스 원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어렵게 운영되는 멸콩티비와 함께 해주는 기업 제품들 여러분 많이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